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미입니다. 저는 지금 브리즈번에 도착했어요. 같이 크루들하고 밥 먹으러 갈까 했는데 다들 연락이 없네요. 그래서 한식당 가서 한 그릇 밥 찌개 같은 거 먹고 돌아올 거예요. 그리고 내일 크루 하나랑 코알라 보러 가기로 했는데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고 언제 가는지도 모르고 해서 갈지 안 갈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내일 비가 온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밥부터 먹고 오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laughs> 돈을 여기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잘 안 들고 다니긴 하는데 봉투가 이렇게 <laughs> 보다시피 너덜너덜해서 오늘은 오랜만에 챙겨왔어요. 이거 파우치를 좀 더 큰 거를 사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작아. 머리 아파요. 잠을 못 자서 14시간 비행은 너무 힘든 것. 아무리 비행기가 작아도 힘든 것. 오늘 옷은 이렇게 그냥 나시 원피스에 자라 선물 받았어요. 저기에 강, 아니다, 뭐지? 바다 보여요. 예쁘다. 여기 다리 이름 뭐지? 예쁘다. 이건 뭐지? 길 가다가 발견했어요. <laughs> 오, 자전거도 이렇게 탈 수 있나 봐요. 너무 예쁘다. 야경. 지금 밥집 다 와가요. 귀여워. 역시 물병 하이트죠. 물병 엄청 많아. 비 왔었어요. 밥 먹고 있었는데.
날씨가 어떤지 좀 볼까요? 짜자자. 날씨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빨리 나가야겠어요. 저는 아침을 간단하게 먹었고요. 잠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얘는 크루 파자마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9시간 반 이상 걸리는 비행을 울트라 롱 비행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비행에서는 의자에서 자게 해주던가 아니면은 벙커 들어가서 자게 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30분에서 3시간 반, 4시간 이렇게까지 있는데 비행기에서도 따르고 비행 시간에 따라서도 달라요. 어쨌든 그런데 이것도 저희 유니폼 중에 하나여가지고 혹시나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찍어봤어요. 이게 바지고요. 얘가 티고 이게 넣는 주머니예요. 이것도 유니폼 받을 때 같이 받고 그리고 이번에 유니폼 바꿀 때 새로 받았어요. 여러분, 저는 준비가 다 됐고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카드키를 뽑고 아야, 날씨 너무 좋아요. 지금 29도 정도인데 진짜 딱 좋아. 어제 밤에 밥 먹으러 갔던 길 그대로 좀 내려가면은 제가 가는 목적지가 있습니다. 소나기 와요. 이거 어제 밤에 봤던 스토리 브릿지래요. 검색해봤더니. 이쁘죠? 날씨 어떡해? 진짜 호주 너무 좋아. 아. 성당 있어요. 지금 예배 모시는 중이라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날씨 어떡해. 너무 좋다. 호주에서 제일 유명한 마트. 싱싱한 과일이 많아요. 저는 일단 물 한 병을 사서 갈 거예요.
Do you wish to print a receipt?
호주는 또 가야 되는 Pharmacy, Priceline. 여기도 행사 같은 거 되게 많이 하고 호주 약 팁 같은 게 있으면 이런 거 약국이나 이런 데보다 슈퍼 할인할 때 훨씬 싸요. 70센트 주고 산 물. 1.5리터짜리인데 벌써 반 가까이 먹었어요. 이글스 피어에 도착했어요. 여기에 무료 페리가 있다 해가지고 와봤는데요. 과연 무료일지 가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에이, 날씨 좋아, 여전히. 물은 완전 거의 다 마셨어요. 1리터짜리 샀으면 큰일 날 뻔했어. 올라가야 되나? 아, 아닌 것 같은데. 완전 확 트인다. 저기 공짜 페리 같은데 저거? <gasps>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짜잔. 여기가 이글 스트릿 피어예요. 배가 고파서 근처에서 밥을 먹고 들어갈 거예요. 퀘사디아, 타코 이런 거 파는 데 같아요. Thank you. 아, 여기 그늘이다. 무더워요. 레귤러 사이즈 시켰어요.
맛있다. 이제 호텔로 가서 3시간 정도 자고 그러고 이제 출근 준비하면 될 거예요. 14시간 또 날아서 두바이로 가겠습니다. 안녕.